Hello everyone, I am Cook Teacher. Today we are there with the book of the Habakkuk, chapter 2, verse 2 to 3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박국 2장 2절에서 3절이 되겠습니다. 발음이 하박국. 딱 거의 한국과 거의 비슷합니다만. Let us read first. Yes. Verse 2. And the Lord said to me, write my answer plainly on the tablets, so that a learner can carry the correct message to others. 갑니다. Then, 그리고 나서 the Lord, 주님은 said, 말했습니다. To me, 나에게. To는 뭐뭐에게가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say가 발음이 이거 said가 아니라 그냥 said입니다. said. Say입니다. say. 자, 뭐라고 말했냐면, 근데 이게 사실은 원래 talk, talk는 그 다음에 타동사이기 때문에 사람이 나오죠. 근데 say는 뭐뭐에게니까 to 플러스 사람이 나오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세세한 표현을 그냥 암기하지 마시고 독해를 하다 보면 압니다. 그럼 이게 문법 설명 어려우니까 그냥 say to 사람, talk 사람 이렇게만 체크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님은 말했습니다. 나에게. 자, write. 자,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이죠. 명령문. 적어라. 이런 말이야. 적어라. My answer. 나의 대답을 적어라. Plainly. Plainly는, 그러니까 plain은 아주 명백하게, 쉽게, 확실하게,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Plain 자체가 그런 뜻인데 ly니까 뭐가 되죠? 부사가 되는 거죠. 자, 어디다가 뭐뭐 위죠? 전치사. 여러분들이 오늘서부터 이 전치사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 Tablets. 자, 어떤 판이죠. 판, 뭐 돌판, 나무판, 판에다가 요즘에 pebble fish 할 때 이 태블릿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So that, 그래서 a runner, 달리는 사람이, 그러니까 so that 다음에 이렇게 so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죠. 근데 so that 다음에 이렇게 단순히 그냥 주어 동사가 나오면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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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하다입니다. 뭐뭐 하다. 다시 합니다. Then 그리고 나서 주님은 말했습니다. 나에게 적어라 나의 대답을 확실하게 명백하게 on the table, tablets 판 위에. 그래서 runner 달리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느 특정하지 않은 사람이냐. 달리는 사람들이, 달리는 사람이 단순해요. Can carry.
옮길 수 있도록. 뭘 옮기죠? 자, the correct message. 그 정확한 메시지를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이걸 보면 우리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을, 주님의 말씀을 얼마나 크게 해야 달리는 사람들이 그걸 볼 수 있겠습니까? 요즘에 뛰다 보면 큰 뭐 도로에 뭐 광고판 있죠? 그런 거나 똑같겠네요. 그래서 확실하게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까먹지 않게 절대로 모든 사람들이 다 보게, 어떤 인간은 받네 안 받네 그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그런 편이죠. 자, 이제 갑니다. 자, verse 3, 3절. This vision is for the future time. It describes the end and will be fulfilled. If it seems slow in coming, wait patiently, for it will be surely take place. It will not be delayed. 봅니다. This vision, 이 비전, 이 환상은, 자, 비전이죠. 환상. 아, 꿈도 비전이고 환상도 되죠. 이 비전은 입니다. 뭘 위한 거다? Future time, 미래 세대. Time은 시간도 되지만 어떤 시대 또는 세대도 됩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의 세대로 하고 싶어요. 자, 이 describes, 이거는 묘사하는 것이고, 이게 뭐야 이게? 비전이죠. 이 비전. 그러니까 영어는 반드시 앞에 나오면 대명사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대명사가 뭘 받는지를 평상시에 빨리빨리 연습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비전은 describes, 묘사합니다. The end, 그 마지막을. 이 마지막이란 표현이 사실은 지금 이제 말세를 말하는 거예요. 항상 시대의 마지막이고, 성경은 항상 그 마지막이라고 할 때는 이제 그 시대 시대, 주님의 재림이 늦게 올지라도 하여튼 무조건 그 마지막 세대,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지 않아도 인간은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게 바로 마지막 세대, 시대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개인적으로 상징적인 의미가 많은 요한계시록을 풀 생각 그만하시고 제발 소선지서만 제대로만 풀어도 말세를 충분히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이죠. 계속 그 비전, 그것은 it will be fulfilled. 자, fulfilled는 성취되다. 성취, 미래죠. 시대가 미래. 그러니까 영어 성경이 좋은 거는 시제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죠. 시제. 한글 성경보다는 이게 또 강점입니다. 그래서 미래죠. 그것이 성취되어질 것이다.
만약에 it seems, 그것이 it seems 보일지라도, 이때 if는 사실은 뭐뭐 할지라도 though의 뜻이 있다는 것도 조심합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의 though의 뜻이 있는 거. 이걸 전문 용어로 양보라고 그래. 문법에서는 뭐뭐일지라도, 그러니까 비록이야. 비록 그것이 seems 보일지라도 천천히 뭐 하는데 in coming 오는데 오는데 이런 표현 멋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이걸 to부정사로 고치면 to come 뭐 이렇게 해도 되죠. 사실은 slow to come. 그런데 이렇게 전치사를 사용함으로써 표현을 달리했죠. 그러니까 그럴지라도 wait 기다려라. 명령문이죠. 명령문 patiently. 이 patiently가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자들은 이걸 patiently를 잘 쓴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Wait patiently. 기다려라. 아주 끈덕지게, 끈덕지게. 자, 끈덕지게. Patiently. For 왜냐하면 그냥 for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때 for는 뭐로 쓰였다? Because로 써요. Because. 왜냐하면 그것은 will 미래죠. Surely. 계속 it은 뭘 가르쳐요? This vision이죠. 이 환상이죠. 이거 계속 그것은 확실히 확실히 분명하게 take place 발생하다, 일어나다, happen이요. happen. 발생하다, 일어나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It will be not be delayed. 그것은 not 아니다. Be delayed. 수동태죠. Delay는 연기하다, 연기. 그것은 연기되지 않을 것이다. 또는 지체하다. 지체. 또는 되다죠. 지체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사실은 주님의 재림이나 여러분의 마지막 시대가, 마지막 죽음이 천천히 오기 때문에 사실 믿음을 다 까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히 안 건 뭐냐면 wait patiently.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이 가져야 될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끝까지 묵묵히 기다려야 됩니다. 축복을 받든 그러면 심판을 받든 모든 가운데 Wait patiently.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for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 이때 for는 because로 쓰였다는 거. 여러분들은 자, 주님의 때는 결코 be not be delayed, 지체되지 않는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Yes, today we have the wonderful time with the cook teacher.